저는 치라치노와 주피썬더, 그리고 가뭄 특성을 가지고 있는 나인테일과 체리꼬를 꺼내셨네요. 이렇게 되면은 햇빛 상태를 받고 저거 체리꼬가 폰변이 되지 않나? 플라워 기프트? 그렇죠. 우와, 나 이거 처음 본다. 이거 근데 실전에서는 거의 처음 봐요. 예전에 엄청 오래전에 진짜 1년 전에 보고 못 본 것 같은데 1년 동안은? 이걸 보네. 플라워 기프트. 귀엽긴 하죠? 귀엽긴 한데 봅시다. 자, 갈게요. 플라워 기프트. 아군 공 특방 1.5배 상승 아닐까요? 플라워 기프트? 그게 폰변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있나? 자, 일단 방어. 아, 리자몽님, 다음번에 월목 아닐 때 가시죠. 월목 아닐 때. 월목은 좀 배포를 해드려야 돼가지고요. 괜찮으신가요? 월목 아닐 때면. 많이 못한 거 알고 계신데. 아, 두 번! 좋았어요. 풀죽음. 풀죽음입니다. 이거 왕의 징표석을 끼고 있어서 스킬링크가 아니에요. 왕의 징표석. 야, 이거 오늘, 아, 은근 좋은데요, 이거? 왕의 징표석? 내 여친 구미호. 구미호 하면은 전 롤 캐릭터밖에 떠오르지 않네요. 나는 포몬 유저가 아닌 건가? 왜 구미호 하면 바로 아리부터 떠오르지? 나인테일보다? 적어도 나루토는 나루토보다는 먼저 떠오르지. 나인테일, 구미호 하면 아리, 나인테일, 나루토네 그 구미호, 그 정도 아닌가? 체리 꼭 못 잡네 이거. 아, 이거 아예 반도 못 빼? 특방 높은데? 락블래스트! 락! 오케이, 잡아주고요. 고슴도치 람모스 한 번에 잡아주고, 구미호 잡았고요. 씨폭탄. 오! 이거 센 건가? 잘 모르겠다. 비둘기는 오늘은 끝났습니다. 자, 예, 안녕히 가세요. 자, 다음 분 오시지요. 파트라슈! 이거 우유, 파트라슈 하면 우유밖에 생각이 안 나요. 철로 된 그 우유통을 끌고 다니는 파트라슈. 약간 생긴 건 비슷하긴 하네. 같은 종인가? 자, 파트라슈가 고슴도치한테 신속 쓰면 고슴도치 바로 터지죠, 지금. 아무리 스피드가 빨라도 신속은 우선도 2니까요. 그 얘기는 지금 파트라슈한테 쓰레긴 한데 죽어야지 뭐. 도우미? 뭐지? 신속 아니야? 신속 맞죠? 아, 치라치노를 그냥 한 번에? 와, 야, 이건 생각 못했다. 아, 이거 이렇게? 도우미 신속해서, 아, 왼쪽을 쳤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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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슴도치. 야, 1 남았어. 어이씨. 위험했다. 1 남았어. 오케이. 죽을 뻔했네. 깜짝이야. 이거는 10만 볼트, 이건 안 될 것 같은데, 이제? 이제 잡을 것 같은데, 도우미? 아, 뭐야. 또 왼쪽? 또 왼쪽이에요, 이거? 왼쪽? 아, 그러네? 아, 신기한데? 이거 왜 이렇게 하시지? 아, 이 때문에 스킬이 꼬였어. 지금 윈디 잡으려고 하펌 썼는데, 하펌이 이렇게 되면은 풀한테 가죠? 아, 어차피 갈 친구라서, 고슴도치가 갈 친구라서 이쪽을 치는 거야? 하하, 이게 이렇게 되는구만. 마무리를 안 하셔, 끝까지. 체리꼬 은근히 너 좀 한다, 체리꼬야. 조로아크. 보만 <laughs> 끝난 것 같다, 어째? 아, 구애안경 구애안경 때문에 하이드로 펌프밖에 못 써. 망했다. 망했다요. 근데 이거 지금 자기 과신인가? 위협 안 터졌죠? 조라크 보통 선발로 나오는데, 예, 맞아요. 이거 지금 자기 과신인가봐. 그러니까 위협이 안 터졌어요. 와, 씨. 욕심쟁인데 이거? 아, 뭐야? 근데 매진이면 매진은 위협인데 그냥.
나이트 버스트. 오, 명중률 좋아요. 헐. 헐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거 체리꼬가 끝까지?